새해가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밝은 색을 떠올립니다. 하얀 다이어리, 깨끗한 공간, 조금 더 환해진 옷장. 2026년을 향한 컬러 트렌드 역시 모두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죠. 밝고 정제되고 희망적인 색들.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이렇게 밝은 색들로 둘러싸여 있는데 왜 새해가 될수록 마음은 더 조급해지고 괜히 불안해질까요? 오늘은 그 질문을 색을 통해 조심스럽게 풀어보려 합니다. 2026년을 향한 컬러 키워드들을 보면 묘하게 닮아 있습니다. 팬톤이 제안한 컬러는 가볍고 공기처럼 느껴지는 Cloud Dancer. WGSN과 컬러로가 함께 제시한 컬러는 전환과 회복을 상징하는 Transformative Teal. 그리고 서울시가 선택한 2026년의 색은 따뜻한 시작을 연상시키는 모닝 옐로우였습니다. 이 색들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둡지 않고 무겁지 않고 과거보다는 앞을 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트렌드 컬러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다시 나아가도 된다. 새로운 시작을 해도 괜찮다. 그런데 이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은 생각보다 가볍지 않습니다. 새해를 맞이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마음이 바빠지는 느낌. 아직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는데 이미 뒤처진 것 같은 기분. 밝은 색 다이어리를 펼쳐놓고도 첫 장을 쉽게 채우지 못하는 순간. 이 감정이 낯설지 않다면 당신만 그런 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해 초반에 비슷한 감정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지점에서 문제는 밝은 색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색이 놓인 시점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컬러소퍼의 해석입니다. 밝은 색은 본래 가능성과 희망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새해라는 맥락 안에서 밝은 색은 조금 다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 색은 아직 이루지 못한 상태를 계속해서 상기시키는 장치가 됩니다. 하얀 다이어리는 아직 채워지지 않은 페이지들을 보여주고 밝은 공간은 이 공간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 같은 기분을 만들죠. 밝은 색 앞에서 느끼는 불안은 약해서가 아니라 기대가 커졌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잘 시작해야 할 것 같고 이번엔 달라야 할 것 같고 이 정도는 해내야 할 것 같은 마음. 그래서 어떤 사람들에게 밝은 색은 희망이 아니라 은근한 압박으로 작동하기도 합니다. 이건 이상한 반응이 아닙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새해가 되면 오히려 밝은 색을 의식적으로 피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무채톤 옷을 더 자주 입고 화면 밝기를 낮추고 조용한 공간을 선호하게 됩니다. 이 선택을 두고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기운이 없어서 그래. 의욕이 없는 거 아닐까? 하지만 저는 이 선택을 조금 다르게 해석해보고 싶습니다. 이건 후퇴가 아니라 자기 보호일 수 있습니다. 아직은 속도를 내기보다 호흡을 고르고 싶은 상태. 밝은 색이 요구하는 앞으로 가기보다 조금 더 천천히 머물고 싶은 마음. 밝은 색을 피하는 선택은 게으름이 아니라 지금의 자신을 지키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트렌드 컬러는 우리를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 색은 이 방향이 보인다는 신호일 뿐 지금 당장 이 속도로 가야 한다는 명령은 아닙니다. 밝은 색을 바로 입지 않아도 밝은 공간이 불편하게 느껴져도 당신이 뒤처진 건 아닙니다. 사람마다 감정의 회복 속도는 다르고 색을 받아들이는 타이밍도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밝은 색을 통해 에너지를 얻고 어떤 사람은 조용한 색 안에서 다시 힘을 모읍니다. 그 어느 쪽도 틀린 선택은 아니죠. 그래서 오늘 이 질문을 남기고 싶습니다. 이번 새해 당신에게 가장 편했던 색은 무엇이었나요? 그리고 그 색은 당신에게 어떤 상태를 허락해주고 있었을까요? 컬러소퍼는 색을 통해 우리가 말로 설명하지 못했던 감정을 조심스럽게 해석합니다. 이 해석이 당신의 새해를 조금 덜 조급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